배우 진영이 최근 공개된 화보를 통해 한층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시선을 사로잡았다. 팔 일 소속사 매니지먼트런은 진영이 참여한 매거진 싱글즈와 스타일 팔월 호의 비하인드 컷을 공개하며 그의 놀라운 변신을 드러냈다. 먼저 싱글즈 화보 비하인드에서는 진영의 신비로운 분위기가 강렬하게 느껴졌다. 시크한 무드의 착장과 헤어스타일에 더해진 치명적인 눈빛은 그 자체로 매혹적이었다. 특히 등 라인이 파인 강렬한 블랙 backless, backless, 재킷의 necklace를 포인트로 한 스타일링은 진영의 매력을 극대화하며 눈길을 끌었다. 이 화보는 진영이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파격적인 모습을 선보이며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다. 진영의 각도에 따라 변화하는 시크한 매력과 뿜어져 나오는 자신감은 단순히 화보를 넘어서 새로운 스타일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엿보게 했다. 한편 S스타일 화보 비하인드에서는 진영의 시크한 남성미와 청량한 소년미가 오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블랙 수트를 착용한 그는 시크한 분위기 속에서도 한층 깊어진 눈빛으로 남성미를 발산했다. 반면 화이트 티셔츠와 청바지를 매치한 모습은 풋풋한 소년미를 강조하며 또 다른 매력을 발산했다. 진영의 잡티 하나 없는 밝고 깨끗한 피부는 이 화보의 완성도를 더욱 높였고, 그의 무결점 피부는 현장 스태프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진영은 인터뷰나 방송 출연에서 자주 피부와 관련된 질문을 받을 정도로 무결점 동안 피부의 소유자로 유명하다. 그는 자신의 외모뿐만 아니라 뛰어난 스타일링과 포즈로도 큰 호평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가 얼마나 프로페셔널한 배우인지 잘 보여준다. 촬영 현장에서도 진영의 다양한 스타일링 소화력과 프로페셔널한 자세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현재 글로벌 대세로서 쉴 틈 없는 열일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진영은 국내외를 오가며 활발한 활동을 계속할 예정이다. 그의 변신과 새로운 모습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진영의 다음 행보가 어떤 매력을 선보일지 그의 팬들과 대중은 또 한 번 그의 매력에 빠져들 준비를 하고 있다.